네, 안녕하십니까. 유행입니다. 자, 오늘은 어, 무상증자 관련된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무상증자 뭐 요즘엔 난리가 났죠. 어, 무상증자 이슈만 붙으면 무조건 상한가가 터집니다. 미쳤죠. 마치 그 일종의 테마처럼 아, 무상증자다 이야기만 나오면 뻥뻥 튀는 일이 지금 발생을 자꾸 하고 있는데, 아, 예를 들어서 신진에스엠 그 사례 아십니까? 아, 신진에스엠이라는 기업이 있어요. 아, 여기 개인주주입니다. 김모 씨, 그리고 특별관계자 뭐예요? 나모 씨, 아, 지분을 십 퍼센트 넘게 샀다라고 공시가 나와요. 지난 구 일에. 그런데 주가가 그, 그 다음에 급등을 하거든요. 왜 급등했냐? 에, 보유 목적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무상증자 및 주식거래 활성화를 위한 기타 주주가치 제고. 보유 목적에 무상증자 구체적으로 박아놓는 사례 처음 봤거든요. 무상증자로 이거 주가 띄우려고 그 다음에 팔아먹으려는 거 아닌가 <laughs> 이런 의구심. 어, 이런 사례가 나올 정도로 요즘에 무상증자 하겠다라고만 하면은 와르르 올라갑니다. 어, 먼저 무상증자가 뭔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상증자 뭡니까? 기업이 돈이 좀 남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주식 새로 발행할게요. 새로 발행한 거 여러분께 그냥 드릴게요. 이런 게 무상증자거든요. 자, 그런데 예를 들어 어, 주식수를 두 배를 늘렸다. 그러면 주가는 반토막 납니다. 늘린 만큼, 숫자 늘린 만큼 주가 떨어져요. 그러니까 사실은 가치가 바뀌지가 않아요. 수만 늘어나는 겁니다. 그럼 왜 늘려요? 아, 유통 주식수가 늘어나고 하면은 뭐 주식거래 활발하게 될 테니까 그런 건데, 이거 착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가치가 전혀 바뀌지 않는다는 점 꼭 좀 명심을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무상증자에서 꼭 좀 기억해야 되는 건 바로 권리락이라는 겁니다. 말이 조금 어려운데, 아, 신주를 여러분이 받기 위해서는 언제까지 갖고 있어라. 신주 배정일이 있거든요. 아, 그런데 그 우리가 결제 방식이 항상 이틀 뒤에 결제가 되다 보니까 신주 배정일 이 이틀 전 마이너스 이 일까지 사야지만 인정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다음날 신주 배정일 마이너스 이 일에 그 다음날 이 되면 어, 이제 갖고 있어봤자 말짱황이니까 어, 권리가 다 사라지게 되는 날이니까 이때는 예를 들어, 어, 주식 두 배 눌리는 무상증자에 해당한다. 그러면 바로 그, 어, 반토막이 주가가 나게 됩니다. 이 날을 바로 우리가 권리락이라고 하는데, 근데 사람들이 조금 헷갈려 하시는 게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 좀 헷갈려 하세요. 갑자기 잘 갖고 있던 게 어, 주가가 반토막이 나버리니까 어? 뭐야? 아, 나중에 신주 상장되는 날에는 다시 들어오겠지? 주가 올라가겠지?
안 올라갑니다, 여러분. 어, 주식 수 그대로 있고 권리락해서 주가 내려가면 그 내려간 주가 그대로예요. 그럼 내 손해 본 거 어떻게 해요? 어, 그래서 나중에 주식이 새로 상장된 거 여러분이 받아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 모르, 뭐, 잘 모르고 나중에 어? 갑자기 주가가 반토막 났으니까 나중에 주가 올려주겠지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주가 안 올라갑니다. 나중에 그냥 새로 상장되는 주식 몇 개 더 받는 것 뿐이에요. 자, 그러면 요즘에 무상증자와 관련된 이슈로 움직이는 종목들, 어, 이건 왜 움직이는 거냐라면요, 그냥 테마입니다. 무상증자라는 거는 권리락이 떨어지게 되는 날이 방금 전에 설명드렸잖아요. 권리락 때문에 주가가 갑자기 떨어지게 되면 사람들이 착각하거든요. 어? 이거 왜 이렇게 싸졌어? 그래서 들어가게 되는 일이 있곤 한데, 생각해보면 기존의 가치가 바뀌는 게 없으니까 다시 또 빠져요. 원래 무상증자하게 되는 종목의 특징입니다. 자, 그런데 그 착각하는 걸 이용해서 일부러 어떤 세력들이 이렇게 테마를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요즘은 무상증자로 권리락이 떨어지면 착각 정도가 아니더라고요. 그냥 막 붙어가지고 주가를 상한가를 폭발시켜버립니다. 이걸 일종의 테마라고 봐야죠. 자, 그런데 그 종류가 조금 나뉘더라고요. 첫 번째, 권리락이 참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권리라고 주가 떨어진 이후에 이 직후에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일 번 카테고리예요. 이와 관련된 대표적인 종목들이 아, 노터스, 이때부터 시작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노터스 오월 삼십일일에 권리락이 나왔고 주가 빵빵 텄습니다. 터졌습니다. 아, 그리고 모트렉스 유월 이일에 권리락 터졌고요. 그리고 주가 뻥뻥 갔죠. 아, 인카금융서비스 유월 이십이일에 권리락 있었고요. 그 뒤로 주가 음. 자, 공구우먼, 이걸 레전더리죠. 유월 이십구일에 권리락 발생을 했고요. 그리고 주가 음, 잘 갔습니다. 그리고 K옥션 칠월 오일에 권리락 발생했고요. 주가는 뭐. 자, 그리고 원준 칠월 십이일에 권리락 발생했고 뻥 터졌고요. 지니너스 칠월 십삼일에 권리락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광 아이엘아이 실리콘투 칠월 십사일에 권리락 아, 나오면서 바로 주가가 빵빵빵빵 올라간 사례들. 권리락 직후에 바로 아, 주가가 터지는 사례가 있고요. 또 한 가지 사례는 무상증자 할 겁니다. 공시와 권리락의 요 사이에 위치한 녀석들. 아, 예를 들어 모아데이터라는 종목, 아, 관심이 굉장히 뜨거운데 권리락이 칠월 십구일입니다. 오늘이 칠월 십오일이에요. 아직 아니거든요. 자, 라온피플, 이것도 칠월 십구일에 권리락이 떨어지는 걸로 알고 있고, 아, 그리고 비엔케이 피부임상연구센터, 이것도 지금 뭐 어젠가요? 엄청 잘 갔었는데 이것도 이십육일에 권리락이 아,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아직 권리락 아니죠. 자, 그리고 비플라이소프트라는 종목도 칠월 이십칠일에 권리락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공시와 권리락 사이에 위치한 종목들도 움직이고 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거 되게 웃긴 건데 무상증자 혹시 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만으로도 움직여요. 응?
무상증자 공시도 안 떴는데 기대감을 어떻게 가져요? 어, 여러분 여기선 유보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유보율. 이거 뭐 설명이 좀 복잡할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기업에서 현금을, 어, 돈을 좀 많이 쌓아두고 있는 게 유보율이에요. 자기 자본 대비해서. 그러니까 유보율 몇 퍼센트 막 예를 들어 한 오백 퍼센트 정도만 넘어가도 이거 안정적인 회사라고 보거든요. 저런데 쓸데없이 갑자기 이게 뭐 몇천 퍼센트야. 유보율이 몇만 퍼센트야. 이러면 어, 그러면은 돈도 많은데 유-, 무상증자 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죠. 그런 종목들이 실제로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 뭐, 어, 조선선재 아니면 모비릭스에 음, 이런 거. 조선선재 유보율 이만 퍼센트예요. 모비릭스 칠천 퍼센트고요. 그리고 뭐, 뭐 피코그램 그 원전 관련 좀 움직였던 거 있죠. 요것도 한 만 가까이 되는 걸로 기억하는데. 그리고 뭐 시디즈 육천오백 퍼센트고요. 어, 한일화학 육천이백 퍼센트, 뭐 케이씨 팔천삼백 퍼센트 이런 게 많습니다. 몇천 퍼센트짜리 유보율 가진 종목들, 이거 무상증자 할 것 같은데 라고 해서 빵빵빵빵 트는 종목들, 어, 지금 무상증자 관련돼서 움직이는 종목들이 이렇게 결이 좀 다르다는 것도 여러분 참고 삼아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상증자 그냥 이슈 붙어서 뭐 별 근거 없이 올리는 거예요. 이거 급락이 언제 떨어질지 모릅니다. 오히려 주주가치 제대로 뭐 박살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조심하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